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신앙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아내는 거룩한 능동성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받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원어로 보면 날개라고 표현해요. 날개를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우리 주님이 함께하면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은혜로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받아서 한계 없는 신앙의 극치를 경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가 우리를 통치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구렁텅이에 빠지는 나, 여전히 가정에서 보면 문제가 많은 것, 교회 문제, 가정 문제, 나라 문제 뒤엉켜가지고 아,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넋놓고 있을 때가 많은데, 그때 기억하십시오. 그럴지라도 남은 자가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붙잡힌 바 되면 결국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처럼 치료하는 광선이 비추어서 외양간의 송아지가 뛰는 것처럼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게 될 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